안녕하세요. 낭만주택 이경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집은 운정신도시 생활권을 누릴 수 있고요. 운정역을 도보로 이용 가능하고 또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도 인접해 있어서 자차가 있으시다면 서울도 30분대로 끊을 수 있는 지역의 현장입니다. 전체적으로 평수도 좋고 고급스럽게 나온 현장이기 때문에 도심 속의 고급 주택을 알아보셨다면 오늘의 현장 눈여겨봐 주시고요. 파티룸도 있고요. 안쪽으로는 캠핑을 할 수 있는 파이어존과 수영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도 있는 고급 주택이기 때문에 오늘 현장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고요. 도심 속의 고급 단독주택을 알아보셨다면 낭만주택에 바로 문의 주세요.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둘러보시겠습니다. 오늘의 낭만주택 시작합니다. 운정역은 약 도보 10분 정도 걸립니다. 저 앞에 보이시는 건물은 이제 스타필드가 들어설 예정이고요. 다 도보로 가능한 현장이고요. 주변의 생활 인프라도 좋습니다. 타운하우스 단지 안으로 들어가면 이제 오늘 소개하는 현장이 나옵니다. 3층 건물입니다. 대지는 약 106평이고요. 분양평수는 약 113평입니다. 외관이 깔끔하게 나왔고요. 지금 출입문은 이쪽으로 이제 출입을 하고요. 벙커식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차는 벙커식 주차 외에도 이 앞쪽으로도 충분히 될 수가 있고요. 이 옆에도 공간이 또 한 대 정도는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벙커 주차까지 합치면 대략 한 4대 정도는 가능합니다. 이 안쪽으로는 2대 설치 가능하고요. 주차장에서도 이렇게 안쪽으로 나가는 문이 있는데요. 이곳을 통해서도 이렇게 마당과 수영장 쪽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또 이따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차고에서 실내로 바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어서 이렇게 다리가 불편하신 분들에게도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이쪽에 신발장 굉장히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제 이쪽이 주 출입구입니다. 출입구를 따로 나가서 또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현관입니다. 현관 옆으로는 작게나마 이렇게 테라스가 있습니다. 1층에 있는 방하고도 연결이 되고요. 전체 방 개수는 방 5개, 욕실이 4개인 현장입니다.
입구 쪽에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있고요. 계단도 안정적입니다. 1층 구조는 방 하나, 욕실 하나, 파티룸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층고가 거의 한 3m 20으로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친구들과 아니면 가족들과 이렇게 오손도손 함께 할 수 있는 1층의 모습이고요. 1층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캠프파이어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저 안쪽으로는 수영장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수영장은 덮개를 덮어놨는데요. 그리고 지금 이 나무가 굉장히 멋들어진 모습입니다. 이거를 지금 살려서 전체적인 전망이 더욱더 이뻐지는 것 같고요. 수영장이나 이런 식으로 캠프파이어를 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가 없으시면 원하시면은 데크를 깔아서 전체를 다 테라스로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은 작게나마 이렇게 마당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크게 잔디 같은 거는 깔지 않았어요. 관리가 더 불편한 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관리 특별히 필요하지 않고도 깔끔하게 생활을 할 수 있는 테라스와 마당입니다. 지금은 이제 저희가 폴딩 도어를 열어놓은 건데요. 폴딩 도어를 닫으시면 이제 외부하고도 깔끔하게 차단시켜 놓을 수가 있고요. 이쪽으로는 수납이 풀로 채워졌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아일랜드 식탁도 굉장히 대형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이 있고요. 안쪽 같은 경우는 보일러실인데 지저분하지 않게끔 깔끔하게 마감을 해두었습니다. 1층 공간은 창을 전체적으로 도배를 하다시피 해서 개방감이 좋고 답답하지 않으신 구조예요. 1층에 있는 가볍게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1층에 이거 말고도 욕실이 따로 있는데 지금 보시면 저쪽에서 수영을 하시고 이곳에서 간단하게 샤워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두었고요.
1층의 메인 욕실입니다. 샤워 부스 설치되어 있고요. 세면대하고 다 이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1층에 있는 방이고요. 각 방에는 온도 조절기하고 천장에 에어컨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1층 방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테라스로 이용을 할 수 있고요. 반대쪽으로는 이런 식으로 붙박이장까지 있어서 수납에도 부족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1층은 손님 방으로 쓰셔도 되고요. 네, 1층은 전체적으로 한번 싹 둘러보셨고요. 계단도 있지만 엘리베이터가 있으니까 엘리베이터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으로 이제 올라왔습니다. 2층에는 방 2개, 욕실 2개, 거실 주방이 있는데요. 메인룸으로 쓰면 좋을 안방부터 보시겠습니다. 안방으로 쓰면 좋을 공간이고요. 방 사이즈가 좋게 잘 나왔습니다. 지금 저기 커튼은 쳐져 있지만 커튼을 열면 시야는 굉장히 좋고요. 개방감이 좋아서 답답하지가 않을 것 같아요. 이제 안쪽으로는 욕실과 세면대가 있는데요. 지금 이쪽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드레스룸으로 쓰시면서 바로 여기서 세면을 할 수 있고 건식으로 다 잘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는 이제 욕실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욕조 설치되어 있고요. 변기는 일체형으로 깔끔한 모습입니다. 또 이쪽 안쪽으로 샤워부스 공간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타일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나왔습니다. 이제 메인룸은 살펴보셨고요. 1층과는 달리 2층은 화이트풍으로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두었습니다. 저 이제 안쪽으로 거실 주방이 있고요. 일단 방부터 살펴볼게요. 이번 방도 사이즈가 좋게 잘 나왔고요. 에어컨과 온도조절기 설치되어 있고요. 욕실입니다. 이제 통로 중간에 이렇게 팬트리 공간으로 이용할 수 있는 쪽이 나오는데요. 주방과도 연결이 됩니다.
2층 거실과 주방의 모습입니다. 정말 이쁜 것 같아요. 층고도 거실 쪽은 약 3m 60 정도가 나오고요. 앞에가 개방감이 엄청납니다. 지금 이 앞에 보이시는 나무 때문에 전망은 더 좋은 것 같고요. 저쪽으로 또 스타필드도 보이고요. TV 자리는 대리석을 시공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입니다. 반대편 벽도 채광창을 내서 개방감을 더욱 극대화하였고요. 지금 보이시는 모든 커튼들은 원하시면 다 무료로 드리니까 이번 특가 기회를 한번 살펴보세요. 이제 맞대면 구조로 된 주방의 모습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가전은 다 풀옵션이고요. 냉장고도 다 들어가 있고 광파오븐, 식기세척기까지 다 있습니다. 여기 냉장고가 있는데 이 옆쪽으로 또 빌트인으로 또 이렇게 냉장 냉동고를 빌트인에 두었어요. 직접 보시면 더욱더 이쁜 현장이라고 자신하니까 한번 방문해 보세요. 그리고 주방 옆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이렇게 팬트리룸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보조 주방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또 2층에 있는 이렇게 보일러실도 잘 마감해 두었습니다. 2층 공간은 주거 공간으로 전체적으로 되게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이제 2층은 전체적으로 한번 싹 둘러보셨고요. 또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얘기를 안 했는데 여기에도 작게나마 차 한잔 마시거나 담배 한 대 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자, 그럼 또 엘리베이터를 타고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3층입니다. 3층에는 방 2개, 다락방, 욕실, 테라스로 있습니다. 이쪽 공간은 다락방 아니면 놀이방 개념으로 쓰시면 좋을 방이고요. 이번 방에도 에어컨과 온도 조절기는 있습니다. 이렇게 개방감도 좋고요. 사이즈가 좋아서 다양하게 각자의 생활에 맞게끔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강아지가 있으면 강아지들도 되게 좋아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뭐 엘리베이터를 타냐고 계단은 잘 안 보여드렸는데 계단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잘 나왔습니다. 중간중간 통로에 창을 내서 더욱더 밝게 느껴지고요.
3층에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 방에 창도 굉장히 크게 내서 개방감이 엄청나고요. 반대편으로는 드레스룸 공간이 있습니다. 이 3층의 방이 좀 특이한 게요, 이 드레스룸을 사이에 두고 이렇게 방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드레스룸을 건너치면 이런 식으로 다시 또 새로운 방이 나오고요. 이번 방까지 하면 총 방이 6개인 겁니다. 네, 통로 중간에는 3층에 있는 욕실이 나오고요. 욕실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왔습니다. 안쪽으로 이런 식으로 또 샤워부스도 잘 마련되어 있고요. 이제 이쪽 방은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처음에 3층 방하고 연결되는 방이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옥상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옥상 테라스입니다. 옥상 테라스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시공을 해 놓았습니다. 지금 저 앞쪽으로도 개방감이 좋고 신도시가 이렇게 전망이 한눈에 들어오는 이런 위치입니다. 예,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싹 둘러보셨는데요. 오늘 날이 비가 오고 굉장히 습한 관계로 자세히 전달이 됐을지 모르겠습니다. 현장을 직접 방문하시면 더 친절하고 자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현장 언제든 보고 싶으시면 편하게 문의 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